여보세요?
어, 우람아, 바빠?
어, 아니 괜찮아.
아니, 내가 요즘 티네이저 유튜브 채널 하잖아.
어, 어.
그래서 마이크가 필요한데, 어디서 사야 되지?
아, 누나, 그거 내가 팔잖아. 저는 온라인셀러 김우람이라고 합니다. 설명을 드리자면 제조업체나 도매업체로부터 물건을 떼와서 이 물건을 판매하기도 하지만 그 안에서 이제 고객님들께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 상담도 해드리기도 하고 또 배송 관련된 부분에서 CS 처리를 하기도 합니다. 좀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흔히 아시는 쿠팡이라든지 지마켓, 옥션 이런 쇼핑몰 플랫폼을 통해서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을 온라인 셀러라고 이렇게 칭합니다. 일단 코로나 영향도 있었는데 제가 결혼 준비를 하면서 영주를 오게 됐어요. 젊어서부터 좀 일을 많이 했다 보니까 좀 제가 좋아하는 일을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찾다 보니까 온라인 셀러란 게 저와 좀 성향도 잘 맞는 것 같아서 이 직업을 택하게 됐습니다. 일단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온라인 셀러의 큰 장점은 집에서 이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. 온라인 셀러라고 하면 많은 분들의 가장 큰 장점으로 뽑는 것 중에 하나가 진입장벽이 낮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남녀노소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열린 사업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까 어쨌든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다 보니까 경쟁 업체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 컴퓨터를 온오프만 할 수 있다면 누구나 할 수 있고요. 제가 판매하고 있는 물품들을 나열하기도 하고 또 매출, 또 고객님 정보들 이런 것들 나열하기에 엑셀이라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좀 엑셀을 좀 잘 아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그런 쪽에서 이점이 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온라인 셀러를 하다 보면 교육 쪽으로, 온라인 셀러를 양성하는 교육 쪽으로 발전을 한다거나 아니면 본인이 판매하는 물품을 도매 또는 이제 제조까지 또 할 수 있는 분야까지도 이렇게 있습니다.
온라인 셀러마다 다 다르겠지만 2020년 기준으로 온라인 이커머스 시장의 규모가 약 100조 정도 된다고 해요. 그리고 그때 당시에 온라인 셀러라고 칭하는 사람들이 약 50만 명이었는데 이걸 평균치로 냈을 때 한 온라인 셀러당 연 매출이 평균 2억이라는 수치가 나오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산출된 수치에 의해서 나온 평균 매출인 거고, 매출에 따라서 본인이 벌어들이는 소득 부분은 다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핸드폰 케이스를 저희가 10,000원에 판매를 한다 했을 때 이 10,000원이 오로지 제 소득이냐? 그것이 아니고요. 이 핸드폰 케이스의 원가, 핸드폰 케이스가 2,000원이다. 그러면은 2,000원짜리를 저는 10,000원에 팔았기 때문에 8,000원이라는 소득이 남게 되겠죠. 그럼 이 8,000원이 저희 소득이냐? 또 이게 아닙니다. 이 8,000원에서 떼야 할 세금들, 그리고 또 각 온라인 마켓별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그 수수료도 떼고, 그리고 부가세도 떼고 나서 남은 금액이 온전한 저의 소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조용하고 공부 잘하는 사람, 이런 사람들보다는 좀 악바리, 끈기, 근성 있는 친구들이 오히려 더 잘할 것 같습니다. 저도 그렇지만 이 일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유혹들이 있었어요. 집에서 혼자서 일을 하다 보면 그냥 쉬고 싶고 유튜브 보고 싶고 웹툰 보고 싶고 이런데 좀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부족했던 근성이나 끈기가 이 직업에는 가장 큰 필요한 것 중 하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청소년 분들 중에서도 공부 잘한다, 공부 못한다 이런 학업적인 부분을 떠나서 좀 정말 근성 있고 오래 찐득하게 할 수 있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이 온라인 셀러를 통해서도 좀 장래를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지금 온라인 셀러로 있다고 해서 전망을 좋게 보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코로나 사태 이후에 온라인 시장 이커머스 규모는 굉장히 커진 상태고, 앞으로도 전문가들이 봤을 때 시장 규모가 굉장히 커질 것으로 보는데, 이 시장 규모가 이 대한민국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이제 세계적으로 다 좀 시장 규모가 확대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. 저는 제가 목표로 했던 매출까지 달성을 한다면 그 이후로는 좀 온라인 셀러를 양성하는 교육적인 사업도 할 계획입니다.
아마 지금 이 영상의 이 끝부분에 아마 학부모님들께서 보신다면 좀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, 좀 청소년분들이 많이 놀았으면 좋겠어요. 나중에 20살, 30살 돼서 어차피 일을 하게 되고 먹고 살려면 좀 억지로 일을 하게 될 수도 있는데, 지금은 그냥 학업도 중요하지만 친구들과의 좀 추억도 좀 갖고 좀 청소년 시기에 놀 수 있을 때 많이 놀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 말인즉슨 무조건 놀라 이런 뜻이 아니라 좀 다양하게 경험을 좀 많이 쌓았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안녕.